예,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 방송이고요. 네, 다들 간밤에 잘 지, 예, 안녕하십니까? 씨큐 방송이고요. 예, 다들 간밤을 잘 지내셨나요? 예. 네, 시골 마을에 지금, 음, 지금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요즘은, 어, 차 없는 분들이, 어, 별로 없고요.
네, 저의 맞은편 쪽으로는, 어, 아가씨가 지금, 어, 지나갔고요. 요즘 시골동에서 젊은 아가씨들 보기가, 어, 많이 힘들죠. 에휴, 저희들이, 어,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어, 시골 마을에도 아가씨들이 제법 있었는데요. 요즘, 음, 그러니까 뭐 천구백구십 년대를 넘어서면서 이 농촌 마을에는 이제 점점 이제 젊은 사람들 수가 점점 줄어들었고요. 또 아이들 울음소리가 듣기가, 어, 힘들어졌죠. 그만큼 인구 감소가 점점 가속도를 더해가고 있고요. 또 연세가 거의 육십 대가 대세를 이루고 있는 어, 실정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다름이 아니라 지금 뭐 좌파 정권이, 어, 들어선 요, 요즘이고요. 야, 이 차를 세울 만한 곳이 없다. 여기도 보니까 저런 포스 끝은 데 가야 있는데, 그나마 그래도 이쪽에밖에 없네, 될, 될 곳이라고. 그래서 젊은 여성들이 결혼해서 아이를 놓게 만들어야 되고요. 그래 하자면은 근본적인 일부터 어, 해결을 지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여러 뭐 이큐 등 뭐 유튜브에서도 말씀해 드렸습니다. 기업의 일에 기업이 육성이 되어야 되고 또 기업주가 일거리 창출을 하고 직원을 어, 보냈다가 들였다가 하는 이런 순환체제가 되어야 이 나라의 어, 또 경제가 또 활성화되지 않겠습니까? 어, 방송하기가 막 위협을 받을 정도로요. 지금 건너편에 있는 차는 거의 한 시속 한 팔, 구십 킬로미터에 거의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말입니다. 기업의 일거리가 창출이 되지 않는다면은 지금 먼 장래를 봤을 때는 우리 후손들까지 그 여파가 미칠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그 좌파 정권은 무조건 나아질 것이다. 그리고 소득 주도 성장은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타날 기미는, 기미는 전혀 없고요.
네, 차는 어, 이제 예고개를 어, 지나고 있고요. 이제 들어서기 직전에 있습니다. 그렇게 보죠. 어, 젊은 여성들이 어, 뭐 젊은 여성이나 남성이나 지금 뭐 결혼을 포기를 하고 있고요. 직장 일거리를 못 찾고 있고, 그리고 뭐 전 정부 때도 있었습니다. 그 젊은이들이 힘든 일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제일 걱정거리가 지금 국가 부채가 거의 뭐 팔백조에 거의 육박할 정도로 거의 그 위험 수준에 있고 있고요. 그런데도 이 좌파 정권에서는 그 도덕적 해이는요, 거의 극에 달할 정도로 심각하게 지금 지금까지도 지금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리 가보면 보면 역주행이 됐겠네. 그리고 추경을 계속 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뭐 강효상 의원이 문재인의 뭐 비밀스러운 얘기를 밝혔다 해서 법으로 지금 응징하겠다, 지금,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어, 어깃장을 놓고 지랄하고 있는데요.
참 한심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중국인데 무슨 약재에 마잡혀가 그런지 중국인데도 요즘 쩔쩔맵니다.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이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소득주도 성장의 폐기를 지금 바라고 있고요. 탈원전 정책의 폐기를 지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없애는 나버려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 거기에 매이던 회사가 거의, 거의 문을 닫을 지경이 되었고요. 그 좌파 정권 핵심 일원들이 지금 시내를 한번 나가보십시오. 어? 온전한 데가 월이 있다고 지금 어디에 있다고 지금 같은 그런 소리를 하고 자빠지는 겁니까? 정신이 어리, 어리 잘못되지 않는 이상에 그 현실을 못 느낀다면 그거는 어? 더한 욕을 들어도 할 얘기가 없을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나라가 위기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이제 신호가 도왔고요. 그래서요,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돈 한 푼 없을 때 사람이 찾아오고요. 돈 한 푼 또 집구석 어지러울 때 또, 또 사람이 들이닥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 제가 뭐, 뭐 자주 이제 쓰는 말인데요. 그만큼의 미래에 대한 그런 대비를 하지 않고서는 그 낭패감은요 일어나는 것입니다. 국가적으로 어려운 현실은 지금 다가왔는데 좌파들은 국가관이라는 것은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집단입니다. 아, 제 북, 아, 그래서 어, 기업을 활성화를 하고요 하는데도 투자를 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또 직원들을 많이 지금 채용을 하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법인세를 없애거나 대폭 낮추는 등 그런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미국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초반대까지 낮췄다 하지 않습니까? 일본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미국하고 일본은 그 경제가 잘 나가는데 우-, 우리만 지금 마이너스 저성장을 하고 있는 오늘입니다. 아, 이제 집까지 거의 다 왔고요. 예, 다들 오늘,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어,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들어갑니다.